내년에는 인간의 운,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조금 보는 운세가 들어오고, 자녀분들로 인해서 경사스러운 일이 좀 있어서 좋은 일이 좀, 웃을 일이 좀 많지 않까, 올해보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주제는요, 2026년 병오년 1969년생 58세가 되시는 기유생 닭띠운세 알아볼 건데요.
예.
기유생 닭띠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눈물을 많이 흘리셨고 이분들을 가장 많이 힘들게 했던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인간관계겠죠. 이 기유생들이 있고 똑똑하신 분들이에요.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고 내 고집이 굉장히 강하고 남한테 지지 않으려는 성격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 인간으로서의 다치는, 마음을 다치는 수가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실 공부머리가 되는 양반들이고 머리가 총명하다 하다 보니까 똑똑하던 양반들이다 보니 하다 보니까 남한테 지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남을 이기려기보다도 2순위는 안 갈고 1순위로 갈라다 보니까 내 고집이 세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마찰이 좀 많았을 것이고, 가정사를 이루신다 하더라도 내 고집대로 내 영향력대로 내 주관대로 가다 보니까 소통이 좀 사람들하고 소통이 잘 안 돼서 그거에 무너진 마음들이 많을 겁니다. 이분들은 재물은 그래도 없다고는 못해요.
아, 그 이제 사주 자체에서는 재물운이 없진 않다.
네. 그리고 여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회사나 이렇게 관직에 있어도 중추적인 역할을 많이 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 똑똑하신 분들이에요.
기유생분들이 작년에는 좀, 작년과 좀 올해는 어떤 한 해를 좀 보냈을까요?
올해 같은 경우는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네.
을사년에 57세 이분들이 운세가 들어왔어요.
아, 어떤 운세?
성주운 일곱 성주 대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 재작년 하반기부터 운세가 들어와서 그래도 조금 아니 좋은 것보다 조금 많이 좀 마음도 그렇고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유해지지 않았을까, 좀 편해졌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음,
조금 편할 것이다. 그러나 이제 올해가 지나고 내년이 되면 올해보다는 한 단계 올라서는 해다 보니, 예, 운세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거든.
음, 음.
가면 갈수록 좋아져서 내년 되면은 올해보다 조금 더 여유롭고 건강도 조금 괜찮고 직장운이나 사업운들이 있는데, 이분들도 역시나 이제 58세다 보니까 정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후 걱정도 해야 될 부분이 많다 보니 아마 자영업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뭔가 하나를 투자를 해보려는 양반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투자를 뭐 주식이 됐던 아니면 뭐 어떤 뭐 비트코인 뭐 요즘 같은 됐던 투자 개념을 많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그거보다는 안정성 있게 털을 누르고 사는 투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땅을 산다던가 아니면 집을 좀 무리를 해서라도 집을 사서 조금씩 조금씩 갚아가며 늘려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음, 네. 내년 병오년에 가장 크게 들어오는 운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년에는 인간의 운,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조금 보는 운세가 들어오고, 자식으로 인해서도 내년에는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네.
자녀분들로 인해서 경사스러운 일이 좀 있어서 좋은 일이 좀 웃을 일이 좀 많지 않까, 올해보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봅니다.
어, 내년에는 정말 좋은 운들이 좀 있으시는구나.
내년에는 그래도 나쁜 운은 아니에요.
어, 그럼 내년에는 좀 어떤 변화가 좀 있으세요, 이분들한테?
다들 괜찮아요. 내년에는 이제 직장 변동수가 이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노년을 생각해서 뭔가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네.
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59이나 60 정도 되면은 시작을 하려고 뭘 준비하는 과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내년에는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내년에.
네.
이분들이 그러면은 좀 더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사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경제가 힘들다 보니 이분들이 똑똑한 양반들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사리 판단을 잘한단 말이지.
네.
해야 될 일, 안 해야 될 일. 그러다 보니까 내년에는 갈망하는 것도 많을 거예요.
네.
하고 싶은데 조금 주춤하는 것도 많고.
네.
근데 내년에는 그래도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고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좋은 수준이다 보니 61부터 이어지는 운이 들어왔잖아요.
네.
57세에 들어와서 61에 이어지는 운세가 들어온 게 기유생분들이다 보니까 이분들은 그래도 금전적으로도 안정이 지금 되어 있을 것이고 어느 정도 자손들도 역시나 부모들 그 영향력을 받아서 좀 똑똑한 분들도 많을 것이고 사리 판단을 잘할 것이고.
음. 야. 음. 음.
근데 큰 나쁜 거는 그렇게 많이 보여지지는 않는데, 내년에 이제 상반기는 조금 힘들어지는 수준이 들었어요. 정월, 2월, 3월 달까지는 복잡한 일들이 조금 생길 것 같고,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8월 달 넘어서서 9월 달 들어서면서부터는 또 한번 올해처럼 좀 좋은 수준이 들어올지 않을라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그 기유생분들이 아까 선생님께서 이제 대운이 들어왔다, 성주운이 들어왔지 않냐, 나 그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이제 체감할 수 있는, 아, 나 대운이 들어왔구나. 이 시기가 좀 언제일까요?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
원래 이분들은 사실은 47, 43 요때부터는 조금 괜찮았어야 되는데 그때는 고력이 많았단 말이에요. 힘이 들었단 말이에요.
어, 어,
그래서 50에도 들어오면서 53 요때도 조금 한 번은 기회가 있었는데 한 번은 기회를 놓쳤고, 그때 또 운세를 받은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57세가 들어오면서부터는 대부분들 사람들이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요. 56세 후반에 내 생일달 넘어서면서부터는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서 자식들도 조금 안정이 되고 본인들도 좀 안정이 되고 직장도 안정이 되고, 지금은 이 양반들은 안정을 누릴 시기거든. 물론 빈부의 차이는 있고 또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가정마다 틀리겠지만 그래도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쥐고 사시는 분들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그 기유생 분들이 좀 어떻게 해야 앞으로 계속 좀 고력 없이 잘 살아가실 수 있으실까요?
내가 똑똑하다고 잘난 척하면 안 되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자꾸 자꾸 투자하려고 하지 말고 지키는 게 하나의 큰 방어예요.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 갭 투자라던가 이런 것도 좋지만, 예, 뭘 투자해 가지고 버는 것도 좋지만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지키는 게 우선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좀 지켜가면서 그저 노후에 그저 내가 그냥 큰 일확천금은 아니더라도 뭘 뭐 크게 해보겠다고 대성을 해보겠다고 그러는 것보다도 지켜서 안정적으로 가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분들한테는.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좀 지어볼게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